2025년 1분기 가계부채가 다시 한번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과 금융당국에 따르면 1분기 말 기준 가계신용은 약 1,900조 원에 육박하며 전 분기보다 3조 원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증가 원인으로는 수도권 부동산 시장 반등에 따른 주택담보대출 수요 확대, 전세 가격 상승에 따른 전세대출 증가, 생활비 목적의 신용대출 확대 등이 지목됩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오는 7월부터 수도권 차주를 중심으로 대출 한도를 추가로 제한할 계획입니다. DSR 규제를 더 엄격히 적용하고 다주택자 및 고소득자에 대한 심사 기준도 강화합니다. 금융권에도 리스크 점검과 대출 심사 강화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정부는 가계부채 급증이 경기 침체 시 금융 시스템 전체를 위협할 수 있다며 시장 안정과 투기 억제를 위해 대출 규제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신혼부부나 무주택 실수요자들 사이에선 대출 문턱이 더 높아졌다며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